안녕하십니까. 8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원입니다. 최근 코로나19 감염이 확산되면서 스스로 면역력을 높이자는 의미의 천연 백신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과 같은 외부 요인에 대한 방어와 함께 인체 자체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건강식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홍삼입니다. 홍삼은 건강식품 중에서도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성분이 특히 더 탁월하다고 합니다. 홍삼의 어떤 성분이 코로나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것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똑같이 접촉해서도 어떤 사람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또 어떤 사람은 가벼운 증상만으로 끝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한 치료 없이 본인의 면역력만으로 바이러스를 극복해낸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가 면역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참고로 면역력은 외부로부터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에 대한 인체 방어 시스템입니다. 즉 병원균이 체내로 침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면역만 높일 수 있다면 코로나19와 같은 각종 병원균에 노출돼도 이를 이겨낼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홍삼 성분의 면역력 증진 효과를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코로나19가 세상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지만 알고 보면 일반 독감과 같은 바이러스의 일종이라는 점에서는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증상 역시 독감보다 조금 더 강한 정도이지만 문제는 전염력이 매우 강하다는 점에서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독감 예방에 도움되는 습관이나 음식 섭취가 코로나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충분한 수면, 과로하지 않기, 마스크 착용, 보온, 손 씻기 등입니다. 또한 홍삼, 생강, 비타민C 이런 음식 섭취 등이 바로 그것이 되겠죠. 그중 홍삼은 면역력 증진을 위한 천연 백신 성분이 가장 많이 함유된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홍삼 효과는 학계의 연구 결과로도 확인되었습니다. 성균관대 조재열 교수와 경북대 이만희 교수팀은 홍삼 다당체가 체내 면역을 담당하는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 면역력을 개선한다는 점을 국제병리학 저널을 통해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즉 대식세포가 활성화돼 면역 단백질의 핵내 이동이 촉진된다면서 이로 인해서 암세포, 각종 바이러스, 세균을 사멸시키는 산화질소, 활성산소 및 종양괴사인자 등이 활발하게 분비돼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연구는 홍삼의 안전하고 효과적인 면역질환 치료 보조제로서의 가능성을 제시한 셈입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토대로 고려인삼학회는 신종플루를 예로 들어 홍삼 효과에 대해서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신종플루에 감염되면 사람 몸속 면역물질인 사이토카인이 지나치게 많이 나와 심한 염증이 생깁니다. 이 염증으로 인해서 폐의 상피세포가 파괴되면서 폐 조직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홍삼이 면역세포의 활성을 조절함으로써 바이러스에 감염되더라도 염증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홍삼 효과를 면역력 증진 측면에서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근데 단지 이런 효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치고 홍삼 한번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홍삼이 몸에 좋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점이기도 합니다. 홍삼은 피로회복은 물론 체력을 증진시키고 혈액 내에 있는 과량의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 등을 몸에 흡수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뇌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두뇌 발달을 촉진합니다. 그리고 고혈압, 저혈압, 동맥경화, 고지혈증 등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특히 홍삼의 대표적 성분인 이 사포닌은 혈압을 조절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는 겁니다. 홍삼도 역시 체질을 고려하지 않으면 부작용 위험이 클 수 있습니다. 홍삼은 양적인 식품이면서 폐를 가장 크게 보합니다. 그러므로 태양인과 소양인처럼 폐가 강하면서 양적 체질이 이 장복을 하게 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두통, 상열감, 어지러움, 불면, 혈압 상승, 피부 발진 등입니다. 다만 양체질은 짧은 기간이라면 냉증 해소와 신진대사가 촉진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열만 많지 않다면 코로나와 같은 독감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단기간에 걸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려가 되는 점은 일시적 효과를 본인의 체질에 맞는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대단히 많으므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만약 홍삼을 장복하게 되면 언젠가는 문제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우리 국민들 중에서 홍삼이 맞는 체질은 25에서 30% 내밖에 되지 않습니다. 태음인과 소음인과 같은 음체질을 다수로 보는 사상학적 관점은 하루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맞지 않습니다. 사상학으로는. 홍삼 부작용에 관한 더 구체적인 이유를 알고 싶으시다면 이전 방송을 통해서도 제가 한번 내용을 만들어 올린 적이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홍삼 복용을 위한 팁입니다. 홍삼은 천연 백신의 역할을 하는 성분이 매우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력 증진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감기와 직결되는 폐를 보하고 양적 성질이 있다는 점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태음인과 소음인은 홍삼이 코로나를 예방하는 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건이 된다면 이런 분들은 늘 곁에 두고 드시기 바랍니다. 반면 소양인과 태양인은 열감이 많지 않은 경우에만 한해서 짧은 기간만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코로나를 예방하는데 어느 정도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 복용을 한다면 홍삼 효과는 사라지고 서서히 부작용이 나타날 위험이 큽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홍삼 효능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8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원이었습니다.